안녕하세요, 김찬희 씨.
안녕하세요. 인터뷰인가요?
다시 만나네요.
오늘 가시는 기분이 어떠신가요?
오늘은 제 정말 절절절 친한 친구가 청모하는 날이어가지고 약간 눈물을 흘릴 수도 있을 것 같아. 내 새끼가 결혼한다니. 난 이 결혼 반댈세. 아니, 축사 우리 준비해야 되니까 가서 오늘의 아젠다는 뭐냐면 <laughs> 일단 1번 박주은 결혼식으로 우리들의 장기자랑을 어떻게 꾸밀 것인가.
아, 진짜 저놈의 장기자랑 진짜.
이제 2번 축사를 어떻게 해야 될까. 우리 각자의 역할 분담이 있기 때문에 양측의 신랑 신부를 다 같이 만나는 자리인 거지.
안에 들어.
봐봐, 여기 바로 계곡 있잖아. 헤이, 안녕하세요. 어때, 내 카메라?
와, 업그레이드 됐네?
이것도 있어.
찍어줘야지.
<laughs> 나?
꼼짝 꼼짝. 오늘의 주인공 두 명.
야, 이거 좋지? 괜찮지? 계곡도 있고. 여기 전도 파네?
물고기라고 하죠.
이야. 약간 닭 한 마리 같아.
맛있다.
오늘 프로틴 팍팍 먹어야겠다.
1번 선수. 그래, 이렇게 들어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.
특별히 다 젖어도 차는 태워드릴게요. <laughs> 여기서 조만간 한번 물 맞을 것 같아.
그러니까. 야, 나 이미 벌써 맞을 것 같아. 와. 야, 우리 집 가자. 쟤 두고 가자.
못 나와, 못 나와.
아니, 근데 나는 조용히 앉아서 발을 담그고 있는 걸 꿈꿨는데.
내가 한번 때려봤어. 치마 가봐, 치마. 지금 가야 돼. 뒤로 가, 뒤로, 뒤로. 어. 어, 진짜 시원해.
짱 시원해. 저 사람도 나오는 거야?
어, 같이 나와.
저 사람 저 뒤에 있다. <laughs> 저 사람 이러네.
하나, 둘, 셋. 잘 나왔어.
이제 안 뺐어?
어?
조금 들어갔나 보다.
아니, 왜 이렇게 엉덩이를 내밀어?
아, 오리 씨. 아, 왜 오리가?
이게 제일 심한 것 같아. 그 도날드 덕 완전 그 엉덩이야.
애기 잡는
아, 너무 웃기네.
자기야.
어?
비율이 조금 아쉽네.
아니, 근데 내가 너무
아니, 이렇게 찍어야 되는 거 알려줘야겠다. 안 되겠다.
나랑 같이 찍자.
어, 줄 서봐.
내 엉덩이 봐줄게. 내가 엉덩이가
와, 진짜 아비규환이다.
아비규환.
진짜 아비규환이다. 나 오늘 여기 수영복 입고 왔잖아? 쟤네들 가만 안 뒀어. 쟤네들 오늘 집 못 갔어, 오늘. 잘 먹었습니다.
우리 영땅이야. 뭐야?
뭐야?
아, 오늘 이거 맞추는 거였는데.
야, 심지어 둘이 그 치마 블랙이야.
그러니까.
아, 오늘 수영복 입고 왔어야 되는데. 저 애기들 다 눈을
열렸습니다. 먹을 사람?
참 이거 한 입씩 먹으면 끝나?
난 배불러. 아, 여기 위치에 비해 너무 작다. 이거 그런 내용은 아니고 약간 막 이런 거 있잖아. 살면서 내 인생의 터닝 포인트라고 하면 어떤 때가 생각나?
아, 잘 찍었죠?
어.
잘 찍었죠? <laughs> 만족스럽다, 만족스럽다.
오늘의 컨텐츠 one, 루미큐브입니다. 좋아, 좋아. 첫판 하고 디저트 먹을까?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또 오른쪽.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. 가위바위보. 여기다 또 오른쪽. 이렇게. 11개만 더. 우리 이제 금요일에 퇴근하고는 인천으로 가자.
오케이.
저도 보여요.
보여요? 너무 잘 보여서.
아니, 그걸 먼저 말해.
등록이요.
와, 벌써?
어, 무조건 먹고 내는 거 아니에요?
아니,
낼 거 없어.
아, 낼 거 없으면 먹는 거야?
근데 지금 30 다 등록을 못 하고 있으니까 먹고 있는 거. 슬슬 좀 등록 좀 하셔야 되는데. 저는 내겠습니다. 오, 낸다, 낸다. 오, 뭐야.
어? 이렇게 돼요?
30. 40이잖아.
10이 없잖아.
아니야? 야, 너 미친 거 아니야?
저 채연 씨.
그거 아무도 몰라.
30 넘잖아요.
나도.
어.
왜 되는데?
10, 20, 40이구나 이랬는데. 너 진짜 사기꾼이다.
아니, 이거 셋이 날 사기치는 것 같은데?
너는
몰래 카메라인 줄 알았어.
야, 너 총무 맡겨도 되겠다. <laughs> 너 내가 봤을 때 여기다.
아니, 언제 등록하실 거예요, 다들?
드디어.
다들 뭐 원기옥 모으세요?
제가 합니다.
오오오.
어, 10 왔어요, 10 왔어요.
야, 심 났다, 심 났다, 심 났다. 드디어 등록 아니야?
응. 뭔데?
이렇게도 등록되나?
나 30이 안 나오는데. 27인데?
지금 27이야?
17, 10 더하면 27 아니야?
근데 27 더하기 얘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, 얘 낸 거야? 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얘 지금 냈어.
그럼, 오케이, 오케이.
이렇게 같이 합쳐서도 <laughs> 얼굴은 왜 빨개졌어?
나는.
당황했어.
<laughs>
내가 이렇게 숫자를 계산하고.
아, 난 이것만 내는 걸만 봐가지고. 오케이, 오케이. 계산기 이슈. <laughs>
어, 네네네네.
그냥 등록한다.
잘 봐야 돼. 또 뭐 하나 빠져있을 수도 있어.
오!
됐지?
어.
어, 맞네.
어. 와.
오. 아, 이런 데 사는 거 너무 좋다.
응, 여기서 하는 게 너무 좋다. 내가 봤을 때 우리 하는 거 보고 사람들 꽤나 부러웠을 거야.
어.
아니잖아요, 여러분.
<laughs>
이거는 좀 아니지. 눈만 하는 건 좀 아니지.
눈만 가릴 수 있는데? 진짜 가까이 보시네요.
아니야, 눈만 보여요. 이 정도예요, 지금.
내가 말했지. 나 날씨 요정이 오늘 비 안 온다고.
그러니까 맞다, 오늘 비 온다. 근데 비 온다 했어?
비 온다. 나 사주에 이승기 사주 있나 봐. 나 우리나라를 지키고 있어.
재해를 피해가?
우리나라를 지키고 있어.
속으로 나 저거 제주도에서도 들었거든? 그래서 자기가 가면 비 안 온대.
N번째.
근데 막 비가 와. 그러면은 아, 좀 이따가 그친대. <laughs> 좀 이따, 좀 이따가 그친대.
긍정적이다. 근데 그쳤지?
내릴 때 되면 그친대.
근데 그칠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, 그때 내리는 거야.
아니야. 금방 그친 거야.
정말 무서운 친구더라.
인디안법이네. 오늘 저녁에 뭐 먹을래? 오늘 찬스토랑 오픈하는 거 아니었어?
맞아, 나가잖아.
해주고 나가면 되지. 어차피 7시.
그럼 감자전 해주라.
좋다.
감자전만 해?
일단 감자전. 진짜 맛있어.
점점 표정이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.
대박.
네.
야.
오늘 메뉴는 감자전입니다.
보여줘, 보여줘. 따라라라따. 오늘 찬스토랑 드디어 맛보네. 인스타에서만 봤던 찬스토랑. <laughs> 자고 일어나니까 맛있는 음식이. 오늘의 셰프.
아니, 왜 이렇게 외로워 보이지?
그거 목심이라 살 안 쪄요. 우산교 많이 해서.
오. 우리 매주 올까 여기?
너무 좋아.
야, 너무 맛있을 것 같아. 일단
이거 먹어봐도 되는 거 맞아요? 와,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맛있겠다, 맛있겠다.
바삭바삭해.
맛있다. 야, 이 집 잘하네. 응.
나 다음 주 또 와도 되나?
단골 하려고, 단골. 근데 내 생각에 이제 사장님 이름이라고 해야지. <laughs>
항시 영업 종료.
계절마다 메뉴 바뀌니까.
와.
아, 계절에 한번 오라는 <laughs> 말씀이신 거지.
돌려서 말했네.
어떻게 되나? 맛있어요? 괜찮아요?
떡볶이 아직 안 먹어봤어.
감자전은 맛있어요.
와.
맛있네.
맛있어?
어, 살짝 더 매워, 그때보다.
밤에 이렇게 일탈하는 거 진짜 오랜만이다.
그러니까. 뭐 할까?
아, 귀엽다.
여성분들은 깔끔한 남자. 기본으로 갑시다, 이 정도.